자, 이번에는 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백 곱하기 사백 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파일에 New 하셔서 오른쪽 단위 픽셀 육백, 사백, Resolution 칠십이 알지비 White 맞춰주시고요. Create 해주세요. 컨트롤 R 눈금자 꺼내주시고요. 어, 격자 컨트롤 작은 따옴표 예, 해주세요. 어, 먼저 이 삼 번은 일, 이 번하고 틀리게 배경색을 먼저 깔고 시작을 합니다. 에프에프에프에프씨씨를 어, 배경에다 깔기 위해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경이나 배경에 색을 넣고 단축키로 전경에 넣었으면 Alt Delete, 배경에 넣었으면 Control Delete 하셔도 되고요. Edit의 Fill, 채우기 눌러서 어, 이 콘텐츠 부분을 어, 컬러로 해서 이 색깔을 집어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전경에다 채워볼게요. 전경을 눌러서 에프에프에프에프씨씨 또는 에프에프씨 이렇게 세 글자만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Create에서 Alt Delete 해주세요. 일 급 빼기 예, 칠 열어서 어, blending 합성 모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오픈해서 이미지 눌러서 일 급 빼기 칠, 여기서는 이 칠 번부터 십일 번까지 사용을 할 거예요. 열기 눌러서 컨트롤 A 눌러주시고요. 컨트롤 C, 작업 중인 파일로 와서 컨트롤 V에서 컨트롤 T 하셔서 예, 모서리에서 어, 조절해 주세요. 예, 출력 형태랑 비슷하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절해서 엔터 해주세요. 일 급에서는 어, 이 급과 틀리게 blending 모드, 합성 모드를 적용을 해라라고 나옵니다. Luminosity라는 어, 모드인데요. 오른쪽에 layer 일의 상단의 Normal, 이게 합성 모드예요. 거기서 어, 제시되어 있는 Luminosity 하시면 아래에 있는 색과 이렇게 밝은 부분이 아래에 있는 색으로 바뀝니다. 그런 다음에 Opacity를 육십으로 해라. 어, 상단의 Opacity 부분을 육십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Layer mask를 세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어, 네모의 동그라미 Add Layer Mask 누르시고요. 왼쪽에 Gradient Mask로 흐릿하게 할 거예요. 상단 부분에 예, 어, 흑과 백이면 되는데 만약에 흑과 백이 아니다.
Basic 세 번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형이고요. Normal 백으로 하신 다음에 아랫부분을 숨길 거예요. 왼쪽 클릭하는 부분이 검은색이니까 클릭하는 부분을 감춘다라는 의미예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예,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든지 수정 가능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맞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 급 빼기 팔 가져와서 어, 필터와 layer mask 해보도록 할게요. 파일에 오픈해서 일 급 빼기 팔입니다. 크레파스가 되겠고요. 얘도 전부 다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작업 파일로 와서 컨트롤 V와 예, 컨트롤 T 하셔서 얘는 높이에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에 이렇게 높이에, 예, 오른쪽 가려도 상관없어요. 예, 마스크로 안 보이게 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 요 정도 맞춰서 예, 엔터 해주시고요. 포스터 엣지 필터 넣도록 할게요. 상단의 필터에 필터 갤러리에 있습니다. 눌러서 포스터 엣지는 Artistic에 있어요. 네 번째 어, 포스터 엣지 오케이 해주자마자 어, 얘도 layer mask 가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씌우래요. 그러면 어, 아래쪽에 네모의 동그라미 Add Layer Mask 하셔서 가로 방향 오른쪽을 가리고 왼쪽을 보이게 할 거예요. Gradient mask로 할게요. 클릭하는 부분이 검은색이기 때문에 어, 가려집니다. 오른쪽부터 왼쪽. 만약에 좀 거꾸로 됐다라고 하시면 반대로 하셔도 돼요. 얼마든지 수정 가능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까지 해서 예, 부드럽게 예, 표현이 되도록 해주시면 되겠고요. 일 급 빼기 구 가지고 와서 텍스처화 할 건데요. 이제 일 급 빼기 구가 뭔지 볼게요. 일 급 빼기 구. 그런데 일 급 빼기 구가요. 가져오시기 전에 이 출력 형태를 보시면 이, 어, 캔버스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 급 빼기 구를 바로 하지 마시고요. 일 급 빼기 구와 캔버스가 일 급 빼기 십이에요. 요거 두 개 잡아서 열어주세요. 필요 없는 팔이나 칠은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일 급 빼기 칠, 일 급 빼기 십 번, 일단 일 급 빼기 십을 가져와 주세요. 추출해서 가져오셔야 돼요. 어, 이 문제에서 칠, 팔 번 빼고 구 번부터 다 추출이에요. 빠른 선택 툴로 배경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없애주시고요. 반전해 줄게요. Select의 Inverse 반전, 컨트롤 C. 작업 중인 파일로 와서 컨트롤 V, 컨트롤 T 해주시고요. 딱 높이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사람이 지금 많이 안 보입니다. 예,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 사람 이어폰 조금만 보이고 손 보이죠? 예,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예, 이렇게 해서 맞춰 주시고요. 음, 이 상태에서 엔터 해주시고 일 급 빼기 십은 일단 drop이에요. 회색 부분 더블 클릭해서 drop 오케이 해서 만들어 주신 후에 <clears throat> 안쪽 부분을 안쪽 부분에 고양이 그림 일 급 빼기 구를 가져오는 문제예요. 여기서는 선택하여 붙여넣기라는 기능으로 할게요. 그럼 일단 이 빠른 선택 툴로 가져올 흰색 영역을 일단 추출을 해줍니다. 어, 그런데 이 볼펜이 지금, 어, 추출이 됐잖아요. 이런 건 다각형 올가미 툴로 빼시면 돼요. 안쪽만 추출할 거니까 바깥쪽에서 Alt를 누르시면, 어, 빼기가 나옵니다. 이때 클릭해서 Alt 떼주시고요. 이때 클릭 클릭 클릭해서 예, 이렇게 볼펜 형태만 쏙 빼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빼주시고 지금 흰 캔버스 부분만 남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선택 영역 잡힌 부분에만 가져올 거예요. 일 급 빼기 구로 와서 컨트롤 A, 컨트롤 C. 필터는 나중에 가지고 와서 하시면 돼요. 작업 중인 파일로 와서 상단의 Edit에 무조건 paste가 아니라 Paste Special이 있어요. 특별한 붙여넣기에서 Paste Into, 안쪽에 붙여넣기란 뜻이에요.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안쪽으로 마스크한 형태처럼 들어옵니다. 이동 툴로 크기를 줄일 때 절대 오른쪽 누르시면 안 돼요. 오른쪽은 이 틀이 움직입니다. 그게 아니라 왼쪽 부분에 눌려 있어야 돼요. 컨트롤 T 모서리에서 줄이고 갖고 올라오시면 예, 이쁘게 예, 배치만 해주시면 돼요. 음, 요렇게요. 이 상태에서 엔터 해주시자마자 필터가 있습니다. 텍스처화예요. 상단의 필터에 필터 갤러리 눌러서 텍스처에 Texturizer, 음, 이렇게 텍스처와 필터 들어갔고요. 오케이 해주시면 끝이 되겠습니다. 이제 일 급 빼기 십일 가지고 와서, 어, 파란색 계열로 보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오픈해서 일 급 빼기 십일이에요. 얘도 빠른 선택 tool로 어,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선택 tool로 얘 이렇게 추출해 주시고요. 예, 미세한 부분은 브러쉬를 조금 작게 해서 이렇게 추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C 하셔서 컨트롤 V, 컨트롤 T 하셔서 출력 형태 참고하시면서 예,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layer style이 아, 아 일단 layer style 하기 전에 파란색으로 먼저 보정한 다음에 layer style은 stroke 되겠습니다. 그럼 뭘 파란색으로 하냐? 요 하트요. 하트만 쇽 잡아주시고요. 보정을 할 때는 아까는 이미지의 Adjustment에 Hue Saturation에서 했다면 이건 나중에 수정하기가 힘들어요. 업무적으로 쓰는 건 하단의 Adjustment Layer예요. 선택 영역에만 색이 바뀌게 하는데 셀로판지의 형태로 layer가 생깁니다. Hue Saturation 눌렀을 때 보세요. 이렇게 셀로판지가 생겨요. 그 상태에서 상단의 Hue Saturation 옵션에서 Colorize 해주시고요. 파란색 계열로 가주시고요. Saturation을 높여주세요. 만약에 파란색이 잘 안 되면 그 lightness 살짝만 해주셔도 표현이 됩니다. 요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언제든지 원본으로 돌릴 땐 어, Hue Saturation Layer를 눈을 이렇게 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예, 거기에 어, stroke를 넣으래요. 그것도 gradient stroke예요. 그러면 이 셀로판지에다 하시면 안 되고요. 원본, 이 원본 layer 오에다가 에프엑스 stroke예요. Stroke인데 그냥 stroke 아니라 어, 한쪽은 투명하고 한쪽은 빨간색의 stroke로 해라. Gradient로 하래요. Stroke의 두께 볼게요. 사가 되겠습니다. Stroke 두께 사. Outside 해주시고요. Fill type이 컬러가 아니라 gradient예요. 중간 편집창 눌러서 gradient 색깔 두 개인데요. 여기 지금 세 개죠. 중간에 안 쓰는 컬러 칩을 밑으로 쏙 빼시면 돼요. 좌측 하단 더블 클릭해서 한영키 잘 보시고요. 씨씨 삼삼영영, 씨 삼십 이렇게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그런데 반대편은요. 투명이에요. 어, 오른쪽 하단 color chip이 아니라 Opacity color chip을 써야 돼요. 우측 상단 눌러서 Opacity가 활성화가 됩니다. 영.
해서 오케이 해주시면 어, 왼쪽이 보이죠? 근데 여기는 오른쪽이 보여요. 각도를 반대로 해주시거나 오른쪽에 reverse라고 있습니다. Reverse는 예, 지금 현재의 gradient 모양을 반대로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케이 해주시면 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은 텍스트 이 네 가지 쓰기 전에 shape을 먼저 할 거예요. 저는 항상 텍스트를 마지막에 씁니다. Shape 세 가지 하겠습니다. 자, 이 폭발 모양 예, shape을 꺼낼게요. Custom shape 눌러서 상단에 요 역삼각형 눌러서 폭발 모양은요, 여기 있네요. 심볼에 있네요. 심볼에 예, Starburst 더블 클릭해서 좌측 상단부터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려주자마자 어, stroke도 안 없앴습니다. 상단에 stroke none으로 해주시고요. 예, 색깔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색깔 들어가고 불투명도 들어가요. 에프에프씨씨 영영입니다. 오른쪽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에프에프씨씨 영영 또는 에프씨 영 오케이. 그런데 layer 잠깐 보세요. 위에 있는 셀로판지가 따라왔습니다. 얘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어, 될 수 있으면 한 쌍끼리 같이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자마자 음, 이 shape에 drop shadow 들어갑니다. 아까 아래쪽 drop한 거 있죠? Alt drop shadow를 드래그 해서 놓을 때 Alt를 먼저 띄면 안 돼요. 마우스 먼저 띄고 Alt 나중에 띄워주시고요. 상단에 opacity를 팔십 엔터 조금 비치게 예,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동 tool 눌러볼게요. 예, 조금 예, 비치는 모습이 보일까요? 이게 방향키로 이동해 주셔도 돼요. 자, 하나 했고요. 그 다음은 아래쪽 모서리 둥근 사각형 해보도록 할게요. 모서리 둥근은 어, 직사각형에서 상단의 곡률을 이십 정도 해주시고요. 왼쪽 하단부터 예, 이 부분부터 이렇게 드래그, 손 있는 데까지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나중에 어, 출력 형태 참고해서 조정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하나 해주시자마자 색깔이 단색이 아니라 gradient overlay 색깔과 outer glow예요. 회색 부분 더블 클릭해서 gradient overlay 눌러서 중간에 어, gradient 편집창 눌러서 왼쪽 하단 육육영영 씨씨 육, 영, C 엔터. 오른쪽 하단 삼, 씨씨 삼삼구구, 씨 삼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해서 오케이 했을 때 모양이 좀 틀리죠. 아래쪽이 보라가 돼야 돼요. 그러면 각도를 구십 해주시면 아래쪽이 무겁죠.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outer glow 두 가지씩 있습니다. 아래쪽 outer glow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고 샥 치워 보시면 예, 뭐 얼추 비슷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요. 마지막 여기 전구 모양이 있습니다. 음, 에프에프, 에프에프 삼십삼이 되겠습니다. Custom Shape Tool 상단에 이렇게 역삼각형 눌러서 전구는 어디 있을까요? Ornament에 있네요. 예. 전구는 Object에 있네요. Object에 선으로 되어 있는 전구입니다. 오른쪽 상단 사람 머리 위에 있죠? 이 부분에 이렇게 드래그 해주자마자 음, 색깔이 에프에프에프에프 삼십삼이에요. 더블 클릭해서 에프에프 삼 이렇게 하나씩 줄여서 입력 가능하다라고 했고요. Outer Glow입니다. 아까 썼던 Outer Glow 있죠? Alt와 함께 이렇게 드래그 이동 tool 눌러볼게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조금 얘랑 조금 모양이 틀리죠. 예, 제가 너무 크게 그렸어요. 예, 이 전구를 조금 작게 해서 예, 이렇게 예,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Outer Glow가 잘 안 됐다라고 하시면 Outer Glow 더블 클릭해서 조금 이 퍼진 정도를 조금 조정해 주셔도 돼요. 예, 이런 식으로 꼭 이 칠십에 뭐 얘네들이 어, 정답은 아닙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예, 보시면서 여기서 spread도 조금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비슷하게 나옵니다. 오케이. 이동 tool 하시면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고요. 자, 이제 글씨만 남았습니다. Type tool 눌러서 어, 빈 공간 눌러서 미술, 미술, 심리, 치료. 지금 오른쪽으로 도망가죠. 정렬이 왼쪽 정렬로 안 돼서 그래요. 컨트롤 A 눌러서 상단에 돋움 해주시고요. 사십육 포인트예요. 어, 근데 Layer Style이 어, Stroke와 Gradient Overlay네요. 컨트롤 Enter를 하든 어, 지금 글씨 잘 안 보이죠? 회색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하든 에프엑스의 Gradient Overlay 눌러서 자, 이 Gradient Overlay는 무조건 Opacity 백입니다. 이건 만지시면 안 돼요. Gradient 편집창 눌러서 좌측 하단부터 할게요. 영 씨에프 영 C 한영키 F 엔터. 오른쪽 하단 육십삼 에프 육십삼 에프 엔터. 오케이 해서 쇼 보시면 어, 제대로 어, 위치됐습니다. Stroke의 이의 흰색이에요. Stroke 이.
근데 gradient 색깔이 아니라 컬러의 흰색이에요. 오케이. 이동 tool 됐죠? 그 다음 Create Warped Text 할게요. Create, Create Warped Text는 타입을 눌러서 위쪽에 있는 Create Warp 눌러도 되고요. 저 지금 여기 share 뒤에 가서 그래요. 없으시면 타입에 예, Warp Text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은 보이실 거예요. 저만 그래요. 스타일을 arc upper 해서 볼록, 너무 볼록하죠? 조금 완만하게 하셔도 되고요. 사십 정도로 해서 위치 맞춰주세요. 음, 오케이 해주시고요. 이동 tool 잠깐 누르시고요. 얘 있죠? 어, 이 하트가 좀 쭉 작아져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랑 이 셀럽 반지요. 두 개를 잡아야 돼요. Shift로 잡아서 컨트롤 T에서 조금 줄여서 엔터. 글씨 눌러서 위쪽으로 배치, 아래쪽 shape 눌러서 아래쪽으로 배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인성 발달 쓸게요. 타입 tool로 만약에 이 shape 위에 쓰시면 동그라미인 상태면 shape이 먹습니다. 그러면 정렬이 잘 안 돼요. 어, 지금 shape이 선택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바깥쪽에 써서 갖고 오는 방법과 Shift를 살짝 누르시면 shape에서 벗어납니다. Shift 클릭하고 써주세요. 인성 발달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여기 하이, 어, 이 세로 선처럼 되어 있는 어, 기호가 있지요. 어, Shift와 함께 요 백스페이스 왼쪽에 이 파이프라고 하는데요. Shift 원 표시 누르시면 돼요. 한 칸 띄고요. 예, 사회성 형성 컨트롤 A에서 궁서 맞춰주시고요. 어, 얘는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얘는 단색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 뒤에 여기 색깔이 있는데요. <laughs> 지금 색깔이 잘 안 보이니까 저는 어, 원래는 이 전 상단의 옵션 바에서 써야 되나 Properties의 컬러에서 하셔도 돼요. 눌러서 삼삼영영영영 삼영영 이렇게 해요. 오케이. 이동 또는 컨트롤 엔터 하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Layer Style Stroke 할게요. 음, 하단 에프엑스 Stroke 눌러서 이 픽셀의 아래쪽 색깔을 에프에프에프에프 구십구, 에프에프 구, 예, 오케이, 오케이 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어, 타입 tool 눌러서 아래쪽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 엔터 쳐서 해야 돼요. 그림 속에 숨겨진 마음, 아, 숨겨진 하시고 엔터. 마음을 읽는 미술 치료사.
컨트롤 A 눌러서 상단에 궁서이고요. 이십이에요. 이십. 흰색이에요. 어. 자, 일단 컨트롤 엔터 할게요. 여러분들은 위에서 색깔 바꿔주시면 되고요. 저는 안 보이니까 Properties의 컬러의 흰색, 오케이, 이동 tool 해서 일단 했는데 지금 어, gradient overlay가 있는 것 같아요. Layer style이 stroke로 되어 있습니다. 에프엑스 눌러 gradient overlay 눌러주시고요. 어, gradient overlay, 아, 제가 잘못했네요. Gradient overlay가 아니라 stroke의 gradient예요. 그래서 stroke 누르고 이에요. Gradient stroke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그 reverse를 해놨잖아요. 걔 풀어주세요. 지금은 똑바로고요. 삼삼육육영영과 영영 씨씨씨씨 삼육영 편집창 눌러서 좌측 하단 삼육영 엔터 해주시고요. 오른쪽 하단 더블 클릭해서 영 씨씨 바꿔볼게요. 영 씨씨 한영키 엔터. 근데 이상해요. 색깔이 안 나와요. 위쪽에 직전에 그 opacity를 해서 그래요. 상단에 opacity 눌러서 백 해주시면 색상 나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요. 어, 색상 배치 괜찮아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오케이 해주시고요. 여기는 flag에 gradient warped text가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flag에 어, warped text가 들어갔죠. 어, 왼쪽에 타이틀 눌러서 여러분들은 위에서 하시고요. 저만 layer에 어, 타입에 저만 타입에 warped text 해서 flag가 되겠습니다. Flag 해서 안쪽에서 이렇게 이동 가능해요. 완료 안 됐는데도 이동 가능합니다. 오케이 해서 이동 tool. 마지막 one day class 할게요. One day class는 gradient 아니고요. 색깔 두 개 썼습니다. 이렇게 두 개요. 타입 눌러서 빈 공간 눌러서 색깔이 안 보이네요. 아, 이런 안쪽에서 조금 밖으로 빼볼게요. 예, one day class 컨트롤 A 하셔서 Arial bold가 되겠습니다. Arial 눌러서 오른쪽에 font family bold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똑같은 색 에프에프 영영삼삼 Property에서 컬러 에프 영삼 해서 엔터 해주시고 클래스만 블럭을 잡아주세요. 걔만 색깔이 영육에프예요. 컬러 눌러서 영육에프 영영육육에프 해서 이동 tool stroke 흰색입니다. 자, 이 one day class 에프엑스 stroke 눌러서 stroke인데 ease요.
Gradient 아니고 컬러고요. 흰색. 오케이 해주시고 이동 tool로 이동 또는 방향키로 이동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 출력 형태와 예, 오른쪽 우리가 한 것을 조금 한번 탭 눌러서 비교해 볼까요? 예, 탭 눌러서 음, 뭐 빠진 거 있나 없나 보세요. 어, 일단 layer style이 됐나, 예, 이미지 추출해서 가져오시면 하나씩 꼭 layer style이 있습니다. 예, 음, 됐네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제가 중간중간 저장했어야 되는데 안 했네요. 다시 탭 누르시고요. 파일에 Save As 해서 어, 지티큐까지 가주세요. 지티큐로 가서 수험번호 빼기 성명 빼기 삼이에요. 피에스디 일단 저장. 중간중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중간중간 해주시고요. 다 했다 라고 하시면 제이피지부터 저장하겠습니다. 파일에 Save As 눌러서 하단에 제이피지가 나와야 되는데 없으면 Save Copy 하시면 형식의 제이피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걸로 하셔야 돼요. 공백까지 지워서 삼 저장. 제이피지 옵션 high고요. 오케이 해서 어, 육백 곱하기 사백 저장을 했고요. 십분의 일 줄여서 저장할게요. 이미지의 이미지 사이즈 오른쪽 픽셀인지 보시고 영 하나 지우시고 오케이 하셔서 파일에 Save 피에스디 저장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시험장에선 전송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송은 얼마든지 하셔도 돼요. 최종 전송된 걸로 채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삼 번은 여러분들은 끝까지 끄지 마시고 중간에 뭔가 잘못했다 라고 하시면 컨트롤 Z만 하시면 다시 깨지지 않고 원본으로 예, 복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해 주시느라 예, 수고 많으셨어요.